토큰포켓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설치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토큰포켓을 검색을 합니다. 검색창에 토큰포켓 여기 보시면 티피라고 해서 토큰포켓이 나옵니다. 설치. 다운로드 진행 중이고요. 네, 다운로드가 완료되고 설치 중입니다. 네, 여기서 바로 열기를 눌러도 되고요. 보시면 이렇게 토큰포켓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를 하시면 알림을 보내려 합니다. 이거는 허용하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 계정이 없기 때문에 어, 계정이 없습니다를 선택합니다. 계정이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BNB Chain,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bep 이십 USDT를 보내거나 받기 위해서는 BNB 체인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세 번째 BNB 체인을 어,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계정 만들기를 선택을 합니다. 어, 계정의 이름은 본인이 알맞게 이름을 설정해도 되고요. 그냥 바로 하셔도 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줍니다. 비밀번호는 여덟 자리 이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영어를 포함하셔도 되고요. 본인이 어, 꼭 기억할 수 있는 비밀번호로 여덟 자 이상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어, 샘플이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만들고, 비밀번호는 힌트 어, 여기다 입력해도 되고 입력을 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주의 깊게 읽었습니다를 체크하시고 계정 만들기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알고 있습니다 선택을 하고 어, 체크, 체크, 체크. 그리고 니모닉 생성. 그러면 니모닉 표시가 안 나왔는데 여기를 어, 빨간색 카메라를 선택을 해주게 되면 니모닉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거나 다시 복구할 때 꼭 필요한 복구 문구 열두 단어이기 때문에 꼭 메모장에 수기로 기록을 해놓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기록을 해놓으셨으면 백업 완료하시고 어, 방금 전에 나왔던 그 열두 단어 목록을 순서에 맞게 똑같이 입력을 해줍니다.
F, P, F. 틀렸으면은 다시 X를 누르셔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C, R, R, D, F. 자, 선택이 다 맞았기 때문에 화, 하단에 이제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지갑이 만들어졌고 알고 있습니다. 터치, 터치. 네. 어, 이렇게 해서 지갑이 만들어졌습니다.